유럽컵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잉글랜드 대 스페인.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쟁쟁한 두 팀이 이렇게 경기를 펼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화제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양팀 모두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고 전술적으로도 잘 짜여져 있으니까요.
슈팅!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모라타, 팀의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페드리, 제칩니다. 데클런 라이스, 라포르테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길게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패스 올려줍니다. 네, 잘 봤습니다. 자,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는 어떤 선수가 될까요?
열일곱 살 선수에게 거액을 지불한 감독은 벨링엄의 축구 지능에 주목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간혹 선수들 중에 신체 조건과 볼 컨트롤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중원에서의 영향력이 아쉬울 때가 많죠. 하지만 벨링엄은 그 위치에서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선수입니다. 탈압박과 패스를 통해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중원의 핵심 자원입니다.
네, 역시 감독도 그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부카요 사카, 데클런 라이스, 페드로 포로, 필 포든, 주드 벨링엄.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필 포든, 필 포든, 슛! 아, 이번 슈팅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페드리, 니코 윌리엄스, 자, 연결될까요? 먼 쪽으로. 데클런 라이스, 주드 벨링엄, 마르틴 수비멘디, 공 가로채기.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빠집니다. 자, 때려야죠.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다시 한번 슈팅! 스페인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페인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모라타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위치 선정 탁월했습니다. 다음 상황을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잉글랜드 슛!
하!
골대 위로 넘어갑니다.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지만 날카로운 슈팅이었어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워요.
미켈 메리노, 라민 야말, 주드 벨링엄 빠르게 나가야죠. 데클런 라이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전반전 삼십 분째가 지났는데요. 스페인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에즈리 콘사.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니코 윌리엄스 앞으로 스루 패스. 아, 이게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라포르테. 스페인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페드로 포로 기회가 될 때마다 올라가는 선수입니다. 자, 잘 봤네요. 주드 벨링엄
찔러주는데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미켈 메리노
오, 흐름 좋습니다.
열려있는데요. 알바로 모라타 크로스.
앞쪽을 왔는데요. 콜 파머.
중원에서 흐름을 잘 끊고 있어요. 이 기회를 활용해서 공격으로 이어가야 되겠죠.
제쳤습니다. 페드로 포로 크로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필 포든. 필 포든. 흘러나온 볼. 주드 벨링엄 붙입니다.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라민 야말. 자, 좋은 찬스입니다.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전반전은 일 대 영입니다.
Please welcome everyone, our lads.
잉글랜드 전반전 선제골을 내준 가운데 하프타임이 찾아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전반전 경기 내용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순식간에 골을 허용하면서 뒤지고 말았는데요. 후반전에는 작은 공간도 놓치지 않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경기 이제 후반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키퍼 일 대 일 때립니다.
아, 있어요!
다비드 라야 막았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침착하게 처리했습니다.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혼자서 가나요? 혼자서 가나요?
스루 패스. 라민 야말.
흐름 좋은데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아, 노리나요?
아, 이거!
모라타. 모라타 돌아서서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번직입니다. 데클런 라이스, 주드 벨링엄, 필 포든, 주드 벨링엄. 길게 패스. 읽고 있었습니다. 미켈 메리노 공간을 노립니다. 아, 찬스입니다. 슛!
아,
자, 이번에도 안 들어갔습니다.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인데요.
Substitution for England, number twenty-three, Lewis Skelly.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Number ten, Bellingham. Number four, Rice.
방금 같은 마무리는 좀 아쉽네요. 상대를 도와준 거나 다름없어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fourteen, Colwell.
좀 더 집중해야겠죠.
Number twenty-six, Mainoo.
필 포든 슈팅! 골키퍼 선방!
Number seventeen, Jones.
루즈볼 상황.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ninety-six thousand eight hundred forty-seven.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지금처럼 계속 밀고 나가야 되겠는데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필 포든, 오늘은 생각했던 것만큼은 경기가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쳤습니다. 슛! 모라타, 낮게 한번 잘 찼는데요. 아쉽습니다. 잉글랜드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키퍼에게만 의존하면 안 돼요. 좀 더 집중해야겠습니다.
예, 이게 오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필 포든. 잉글랜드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연결이 될까요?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잉글랜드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Substitution for England, number twenty-four, Palmer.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twenty-one, Eze.
파우 쿠바르시 반대쪽으로 갑니다. 잉글랜드 이제 교체 카드는 한 장이 남게 됐습니다. 미켈 메리노 슛! 스페인 들어갑니다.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추가골 기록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공간을 내줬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Spain after seventy-two minutes is number seven, Alvaro Morata.
네, 박스 안에서 침착하게 결정력을 발휘했어요. 패스 타이밍, 볼 컨트롤, 슈팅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Substitution for England, number nine, Kane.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nineteen, Solanke.
모라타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스페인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Substitution.
스페인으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부카요 사카, 코비 마이누, 스루 패스,
아, 볼 좋네요.
헤더!
아,
잉글랜드 결정적인 기회인데요. 놓치고 말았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골로 연결되진 않았지만 이런 적극적인 플레이 계속 나와줘야 됩니다. 이럴 때야말로 해결사가 필요한 거거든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커티스 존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미켈 메리노, 알렉산더 아놀드 흐름을 끊었습니다. 호셀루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몸싸움 잘 버팁니다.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자, 좋은 찬스입니다.
잉글랜드로서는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 선수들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십 분 남았어요.
슈팅! 다비드 라야 막았습니다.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훌륭하네요. 멋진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슛!
있어요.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스루 패스합니다. 열렸어요. 오른쪽으로 길게. 라민 야말 공간을 노립니다. 필 포든 직접 치고 나갑니다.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먼 거리 슈팅!
There will be five minutes added time.
튀어나옵니다. 추가 시간 오 분 주어집니다.
네, 몇 차례 공격을 주고받을 수 있는 시간 충분해요.
코비 마이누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찔러 넣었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필 포든 제쳐냈고 과감한 태클. 중거리 슛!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잉글랜드 차이를 끝까지 좁히지 못하면서 결국 패배로 기록됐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잉글랜드로서는 경기 내내 아쉬운 장면이 많이 노출됐는데요. 승리를 위해서는 실수를 줄여나가야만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